안녕하세요. 하반기 성경 공부 여섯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6장 말씀 함께 볼 텐데요. 16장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오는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하죠. 이때가 언제였냐면 우리가 15장 마지막 구절 한번 생각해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제 갈릴리 동쪽에서 이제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를 건너서 이제 서쪽에 있는 마가단 지역으로 이제 건너오신 상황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배를 타고 마가단으로 건너오시기 전까지는 이제 두로와 시돈 그리고 데가볼리 지역을 이렇게 두루 다니시면서 이방인들에게 이제 가르치고 전하고 또 치유하시는 그 사역을 하셨었지요. 근데 그 두로와 시돈으로 가시기 직전에 15장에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찾아와서 예수님과 논쟁을 한 적이 있었고, 근데 이방 지역을 다닐 때에는 오히려 상대적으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환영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다시 이제 유대인 지역으로 넘어오니 바로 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나타나는 것이죠. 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이제 찾아옵니다. 그러니까 15장과 16장의 상황을 이렇게 보면은 이제 점점 유대인들 사회에서는 크게 좀 두 부류로 예수님에 대해서 달라지는 태도가 나옵니다. 일단 무리들은 여전히 굉장히 우호적이고요. 또 예수님에 대해서 기대하는 사람들이 점점 좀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반면에 바리새인들 또 서기관들, 사두개인들과 같은 이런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좀 위험한 인물로 보기 시작하고 계속해서 자신들의 권위에 도전하는 사람으로 인식을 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들이 이제 번갈아 가면서 예수님을 찾아와 시험하고 논쟁을 하지요. 반면에 이제 이방인 지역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예수님께서 거다라 지방으로 이제 배를 타고 건너가셨던 8장에서는 예수님을 배척했지만 또 상대적으로 15장에 나왔던 내용은 이방인들이 오히려 예수님을 좀 우호적으로 대하는 이런 상황들이 지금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좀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제 유대인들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좀 적대시하기 시작했고 위험한 인물로 보기 시작했고 급기야 16장 1절처럼 예수님을 시험하러 찾아옵니다. 본래 이렇게 시험하는 거는 사탄이 하는 일이었거든요. 4장 3절에 예수님을 찾아왔던 그 사탄을 시험하는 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시험하는 자가 되어서 예수님 앞에 나타난 것이죠. 마치 그들이 종교 지도자들이었지만 실상은 정말 독사의 자식들인 것처럼 정말 실상은 오히려 그들이 이 사탄의 편에 서 있는 자들이구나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그런 표현입니다.
15장 1절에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두로와 시돈 또 데가볼리와 같은 이방인 지역을 가시기 전에 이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찾아와서 논쟁했던 적이 있는데, 이때는 그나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좀 결이 같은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서기관들은 이제 율법 교사들이라고 불렸고 아마 랍비들을 지칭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바리새인들이 누굽니까? 그 랍비들을 중심으로 또 율법을 배우고 또 랍비들을 지지하는 세력이었던 거죠. 예를 들어 이제 바울 같은 사람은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다라고 자기가 이야기하는데, 바울은 가말리엘 문하에서 배웠던 사람이에요. 가말리엘이 누구냐면 그 당시에 율법교사, 가장 유명한 명망 있는 랍비였고 그 사람이 바로 산헤드린 공회 회원이었죠. 이런 것처럼 서기관들은 이제 산헤드린 공회원 중에 한 일부를 차지하는 율법 교사들이었고, 그들은 바리새파를 자신들의 세력으로 이제 등에 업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결이 좀 비슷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거였어요. 그런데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지금 16장을 찾아온 건 굉장히 좀 독특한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완전히 서로 다른 정치적인 또는 신학적 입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현실 속에서 이 바리새파와 사두개인들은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서로 이렇게 좀 탁 분리돼 있었고 나누어져 있었거든요. 지금 보여드리는 요 표는 이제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에 대해서 이렇게 잘 정리된 표를 제가 구글 검색해서 좀 찾은 게 있는데, 그거를 제가 좀 표로 다시 좀 정리를 좀 했습니다. 바리새인이라고 하는 이 말뜻은 이제 분리된 자, 아마도 좀 세속적인 자들, 또 율법을 지키지 않는 자들과 우리는 좀 분리된 자들이다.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구별된 자들이다. 이런 의미로 보이고요. 사두개인들의 뜻은 이제 의로운 자라는 뜻이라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사두개파는 대제사장 사독의 후손들로 봅니다. 그래서 사독의 후손들, 사독을 따르는 자들 이런 느낌이라서 대제사장 가문과 아주 밀접한 연결이 있는 그 사람들이 사두개파를 형성했고요. 그러다 보니 계층적으로는 귀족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누가 누구보다 높고 낮고를 따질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사회가 그렇게 진행되면서 시간이 흐르면서 아무래도 종교 중심의 국가였기 때문에 대제사장들, 그들이 이제 사회의 기득권층을 형성하게 되고 굳이 구분을 하자면 그들이 이제 귀족층을 이루게 되는 것이죠. 그게 사두개파였습니다. 상대적으로 바리새파는 신분은 좀 평범한 사람들이었어요. 평민들 또는 중산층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제 엄격한 율법주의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율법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던 사람들이었어요. 이들의 바리새파의 관심은 현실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 또 천국에 있었기 때문에 이 정치에 대해서는 무관심했습니다. 그들의 관심은 내세에 있었죠. 영생, 부활, 또 영과 천사와 같이 지금 우리 눈엔 보이지 않는 그런 영적인 세계 또는 내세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이 이런 입장을 갖게 된 이유는 이들이 지금 우리가 구약 성경으로 받아들이는 39권의 모든 책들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랍비들이 어떻게 가르쳤는가 해석했는가에 대한 이 전승까지도 이제 권위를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곳에서 나오는 가르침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영적인 존재들에 대해서도 인정하게 되고 내세에 대해서도 인정하게 되고 상대적으로 세상에 관해서는 좀 연을 끊는, 그들은 부정한 자들로 여기고 완전히 무관심한, 이것이 이제 바리새파의 특징입니다. 엄격한 율법주의라고 지금 표현이 되어 있는데 그것에는 단지 구약 성경을 잘 지키는 것을 넘어서서 자신들이 만든 앞서 장로들의 전통이라고 불렸던 그 유대 전승까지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등하게 그것도 율법이라고 여기고 그것까지도 최선을 다해 지키려는 것, 그게 바리새파 사람들이었어요. 이들이 볼 때 사두개파는 굉장히 세속적인 사람들입니다. 지옥에 갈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그들은 이 율법에 대해서 굉장히 형식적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유대인이니까 그냥 아주 기본적인 것들을 따르기는 하지만 그렇게 매이지 않는 사람들인 겁니다. 이들은 율법을 지켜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라든지 천국에 간다라든지 하는 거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의 신학적 입장은 그 보이지 않는 것들, 영생, 부활, 영, 천사들을 믿지 않는 것이 이들의 입장이었거든요. 이들의 관심은 내세에 있지 않고 현실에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정치에 아주 큰 관심이 있었죠. 이것은 아마 자신들이 사회적으로 굉장히 부유한 귀족층에 있기 때문에 또 더 이런 점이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세상이 너무 살기 좋은 거죠. 자신들이 대우받고 그렇게 귀족 가문과 같이 살기 때문에 굳이 내세에 대한 소망을 갖고 싶은 마음도 없고 갖지 않는 겁니다. 그들이 이런 신학적인 입장, 정치적인 입장을 갖게 된 배경은 성경에 대한 입장이 또 다르기 때문인데요. 이들은 모세 오경만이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받아들입니다. 시편이라든가 역사서라든가 선지서는 하나님 말씀이 아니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모세 오경에는 부활, 영, 천사에 대한 내용이 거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물론 우리가 모세오경을 잘 연구해 보면 당연히 그 안에서 우리가 이 내세에 대해서, 영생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런 말씀을 하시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말씀이 그러면은 다 죽은 자들의 하나님이라는 뜻이냐? 아니다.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시다 말씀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표현만 우리가 잘 생각해보고 연구해보아도 영생이 있구나, 이 땅에서의 죽음이 끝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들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눈을 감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오경에 어디 문자적으로 뭐 영생에 대해서 이야기하느냐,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하느냐, 뭐 이러면서 거절하는 거죠. 그래서 보이지 않는 세계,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는 이들은 부인하고 현실에 아주 관심 많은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바리새파와 사두개파는 서로 섞일 수가 없는 사람들인 겁니다. 완전히 다른 어떤 정치적인 입장, 신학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거든요. 이들이 같이 산헤드린 공회 회원이지만 이들은 자신들의 어떤 신학적 입장, 정치적인 입장과 딱 날이 서는 어떤 대립을 하게 되면 뭐 아주 크게 싸움으로 번지는 두 그룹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지금 예수를 시험하는 일에 있어서는 하나 된 것이죠. 네. 이들이 지금 같이 와서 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시험해요. 아마도 바리새인들 입장에서 볼 때는 자신들이 어떤 종교적인 권위에 지금 해가 된다, 도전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한 것 같고요. 사두개파들은 또 자신들의 현실적인 이런 정치적인 힘들, 또 사람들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이 권력에 지금 예수가 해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고 예수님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생겼고 심지어 그 중에는 예수를 우리의 왕으로 삼자라는 사람들도 생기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러니 사두개인들이 볼 때는 좀 위험해 보이는 것이죠. 반면에 바리새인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율법을 지키지 않는 것처럼 보이고 자기들이 따르고 있는 장로들의 전통을 다 따르지 않는 것처럼 보이니까 문제의 인물로 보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에겐 공동의 적이 나타난 것이고 이들이 지금 한마음이 되어서 예수님을 찾아와서 이걸 요청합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달라 하는 거예요. 하늘로부터 온다라는 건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표적이거든요. 유대인들이다 보니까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딱 입에 담기가 이제 힘들었던 것 같은데, 당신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 보낸 사람이면 표적을 주시오, 표적을 주시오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정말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일까, 하늘로부터 온 분일까가 궁금해서 이걸 요청한 것인가? 그렇진 않을 겁니다. 바로 앞에도 예수를 시험하기 위해서 이런 말을 했다라고 하잖아요. 이미 예수님이 많은 표적을 보여주셨습니다. 이미 많은 무리들이 그것을 보고 혹시 다윗의 자손인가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너무 분명하고 선명한 기적들, 표적들을 보여주셨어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도 봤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것에는 눈을 감은 거죠. 이들의 관심은 어디 있었습니까? 아, 장로들의 전통을 어겼냐 지켰냐.
지금 이거 우리가 만든 규칙 지키고 있냐 안 지키고 있냐 그러고 있으니까 예수께서 하시는 그 사역을 보면서 예수가 누구인지는 발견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그 핑계를 지금 예수님께 대는 겁니다. 당신이 아직 하늘로부터 왔다는 분명한 표적을 아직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안 믿는 거다. 당신 때문이다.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거든요. 결국 이들에게는 권위의 문제가 굉장히 중요했던 것 같아요. 종교적인 권위든 정치적인 권위든 간에 나중에 21장 23절에서 이들이 숨기고 숨겼던 가장 근본적인 문제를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찾아오죠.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다고 싹 장사하는 사람들도 쫓아내시고 거기서 말씀을 가르치고 하니까 당신 누구 허락받고 이러고 있냐 이 말이에요. 예루살렘 성전을 자신들이 관리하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도 자신들의 것인데 당신은 지금 누구 허락받고 이러고 있느냐 하는 거죠. 사실 이 권위의 문제 때문에 계속해서 예수님을 찾아와서 논쟁하고 따지고 시험하고 하는 거거든요. 지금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달라라는 게 진짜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기 때문에 하는 말이 아니에요. 인정하기 싫으니까 계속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들의 마음을 아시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굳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아마 이스라엘 땅은 이런가 봅니다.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다음날 날이 맑고 아침에 이제 하늘이 붉으면 오늘이 날이 좋지 않은. 근데 그렇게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너희가 날씨는 그렇게 잘 맞추고 잘 분별하면서 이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해요. 예수님은 내가 하늘로부터 온 표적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시대의 표적이라고 말씀하세요. 이제는 완전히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이미 여러 차례 여러 기적과 표적을 통해서 나타내 주셨는데 그것을 보면서도 그들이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는 것을, 예수님이 하늘로부터 온 진짜 메시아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 분별하지 못하니 이런 책망을 받는 것이죠. 11장 13절에서 예수님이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다 하셨어요. 요한까지가 구약시대고 이제는 완전히 새로운 시대가 열렸죠. 요한이 붙잡혔다라는 소식을 들으시고 예수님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라고 전파하기 시작하셨거든요. 이제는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라는 걸 전파하시고 가르치시고 또 치유를 통해서 드러내 주셨죠. 그런데 그들은 이 시대의 표적을 분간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보지 못해서가 아니에요. 그들은 보아도 보지 못했고 들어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하기 싫었던 것이죠. 그걸 깨달았다가는, 그걸 인정했다가는 다 내가 갖고 있는 소중한 걸 다 내어주어야 될 것 같으니까. 그렇게 했다가는 하나님이 나의 이 더러운 마음을 싹 고치실 것 같은데 그게 오히려 싫으니까 그들은 애써 눈을 감고 귀를 닫은 겁니다. 예수님께서 책망하시는 것이죠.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십니다. 이 말씀은 다른 곳에서도 한번 하셨었어요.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한다. 그런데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다. 12장에서도 나왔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자신을 찾아와서 도전하는 이 종교 지도자들을 보며 약하고 음란한 세대라고 표현하세요. 처음부터 완악한 마음을 먹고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하지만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섬기고 있는 돈을 사랑하는 자들이었고 권력을 사랑하는 자들이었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관심이 없고 오히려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것이라고 생각했던 그런 음란한 세대라고 말씀하세요. 그들은 계속 표적을 달라고 합니다. 그럼 믿겠다고. 그런데 소용이 없다는 걸 아시는 거예요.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게 없어 이러고 그냥 아예 떠나가시죠. 12장 38절 39절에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찾아와서 표적 달라 했을 때도 똑같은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런데 이때만 해도 예수님이 요나의 표적이 뭔지 설명은 해주셨었어요. 12장 40절이었죠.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이때는 그나마 요나의 표적이 뭔지 설명은 해주셨었는데 지금은 그 설명도 하지 않으십니다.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다는 것을 아시는 거죠. 그래서 요나의 표적 말고는 보여줄 게 없네 하시고는 떠나가십니다. 나중에 내가 죽은 후에 사흘 만에 부활하는 것을 너희가 보게 될 텐데 그때 가서야 그걸 정말 표적으로 받아들일지 안 받아들일지 너희가 잘 판단해라. 이 말씀 말고는 하실 만한 말씀이 없으셨던 겁니다. 그렇게 이제 바리새인들과 또 사두개인들이 찾아와서 시험했던 그 논쟁을 벗어나신 후에 제자들과 함께 이제 건너편으로 가십니다. 건너편으로 이제 가신다라고 할 때 그 건너편이 어디인지 나오진 않는데요. 이후에 나오는 상황들을 보면 요 마가단에서 이 가버나움 인근 해안가로 배를 타고 건너가셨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오셨던 대로 다시 갈릴리 호수 동쪽으로 가시는 게 아니라 9시 방향에서 출발해서 이제 12시 방향 건너편으로 가신 게 아닌가 싶어요. 왜냐하면 요 16장이 진행되는 중에 보면은 예수님이 저 갈릴리 호수 북쪽에 있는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곳까지 올라가시거든요. 그러니 이 갈릴리 호수 북쪽으로 저렇게 이동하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그렇게 배를 타고 이렇게 건너갈 때 제자들이 떡을 안 챙겼던 거예요. 빵을 안 가지고 왔어요. 아, 우리가 빵을 안 가지고 왔네, 도시락 안 챙겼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해라 하시는 거예요. 아마 배를 타고 건너가시면서 예수님의 머릿속에는 조금 전에 자신을 찾아와서 시험하려고 했던 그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그 악한 마음들, 한번 좀 트집 잡을 거 없나 하고 찾아왔던 그들이 계속 좀 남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예수님이 계속 생각하시다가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죠. 너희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그 누룩을 주의해 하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누룩은 굉장히 좀 부정적인 의미입니다. 거짓 가르침이 될 수도 있고요. 그들의 죄가 될 수도 있고요. 성경의 많은 곳에서 이 누룩이 좀 부정적인 의미로, 특히 어떤 죄를 상징하는 것으로 쓰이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제일 먼저 시작되는 거는 이제 출애굽 사건에서였죠. 출애굽기 12장 15절에 하나님께서 이제 앞으로 매년 이 출애굽을 기억하며 유월절을 지키고 유월절 바로 다음 날부터 이제 일주일 동안 무교절을 지킬 때 그 일주일 동안 무교절은 무교병을 먹어라 하시는 거예요. 무교병이 뭐냐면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빵입니다. 이게 무교병이거든요. 그러니까 누룩이 들어가면, 이스트가 들어가면 빵이 부드럽게 이렇게 부풀어 올라서 반죽이, 그래서 굉장히 부드러운 빵을 먹을 수 있는데 그걸 넣지 않으면 반죽한 걸 그대로 그냥 빵으로 만든단 말이죠. 그러면 그냥 딱딱해집니다. 어떤 비스켓 같이 딱딱해져 이렇게 뚝뚝 부러지는 그런 빵이 되는 것이죠. 빵이라고 할 수도 없는, 저희 입장에서는. 그런데 일주일 동안은 그렇게 누룩을 제외한 해서 만든 무교병을 먹으라고 하세요. 그렇게 유월절을 기념하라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이 누룩은 빵에만 들어가면 안 되는 게 아니라 뭐라 그러십니까? 모든 집에서 다 치우래요. 곰팡이 같은 것들을 다 치우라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누룩은 굉장히 부정적인 의미를 담습니다. 이스라엘이 430년간 이집트 땅에서 종살이 할 때, 그때 그들이 익히고 배웠던 모든 삶의 습관들, 이집트의 삶의 방식을 따랐던 모든 것들, 그것들을 다 끊어버리라 이런 뜻이죠. 그거 다 이집트에 두고 나와라 하시는 거예요. 이제는 그들이 더 이상 애굽의 풍습을 따라서 살면 안 되고 더 이상 이집트 애굽의 법을 따라 사는 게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법을 따라서 하나님 나라의 풍속대로 살아야 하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누룩을 제하는 것으로 내가 과거의 그 일들을 다 이제는 내려놓겠습니다. 이제는 다 떠나보내겠습니다라는 걸 이렇게 상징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누룩을 제하라 하시는 거죠. 부정적인 느낌입니다. 물론 누룩이 좋게 쓰인 것도 있었죠. 우리 마태복음 13장에서 예수님의 여러 천국에 관한 비유 가운데 누룩의 비유가 있었습니다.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다.
천국이, 복음이 어떤 사람의 마음 가운데 심기면 그게 그를 충만하게 채운다, 부풀어 오르게 한다, 이런 비유였죠. 이렇게 아주 드물게 누룩이 좀 긍정적으로 비유되어서 쓰이는 적도 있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않아요. 방금 출애굽기 12장에서 보았던 대로 누룩은 애굽에서의 어떤 죄된 모습, 과거의 안 좋은 습관들, 풍속들을 상징할 수도 있고, 또 갈라디아서 5장, 또 고린도전서 같은 경우에는 누룩을 어떤 사람의 죄로 보기도 합니다. 그렇게 비유가 되는 거죠. 적은 누룩이 온덩이에 퍼지느니라. 나는 너희가 아무 다른 마음을 품지 아니할 줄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너희를 요동하게 하는 자는 누구든지 심판을 받으리라. 공동체 안에 누군가가 그 공동체를 막 흔든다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멀어져서 거짓 복음, 가짜 복음을 따르게 한다면 그건 누룩이 온덩이에 퍼지는 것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말하는 누룩은 굉장히 안 좋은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누룩을 조심해라라고 하면 그들의 어떤 거짓됨, 또 그들의 죄, 그들의 거짓 가르침들을 조심해라, 듣지 말아라, 이제 이런 말씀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제자들의 머릿속에는, 귀에는 누룩만 딱 이제 크게 들렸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빵을 안 챙겼는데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갑자기 누룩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니까 맞아, 예수님도 아시네, 우리 빵 안 가져왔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7절 8절입니다. 제자들이 서로 논의하여 이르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논의하느냐 그래요. 아, 맞습니다. 우리가 떡을 안 가지고 왔는데 어떡할까? 이미 배에 탔는데 우리가 뭐 준비하기도 쉽지 않은데 <laughs> 이런 얘기를 하니까 예수님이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래요. 아직도 떡이 없어서 지금 걱정하고 있느냐? 그 문제는 그냥 나에게 맡기고 내 말에 좀 귀를 기울이지 그러느냐, 이런 뜻입니다. 내가 지금 떡이 없다고 빵이 없다고 너희한테 누룩 얘기를 꺼낸 게 아니다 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5개로 5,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며 떡 7개로 4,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줄이었는지를 기억하지 못하느냐. 나한테 너희가 지금 떡이 없다고 해서 빵이 없다고 해서 너희를 배부르게 할 능력이 나에게 없느냐 하는 거예요. 나는 떡 5개로 5,000명을 먹였고 떡 7개로 4,000명을 먹였고 너희도 다 그 자리에 있었는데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해요. 정말 빵이 없어서 내가 그게 걱정돼서 지금 누룩 이야기를 꺼낸 게 아니다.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세요. 나 말한 거 빵에 대한 거 아니다. 잘 깨달아라 하세요.
근데 저는 이 깨닫지 못하느냐 하신 다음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참 인상적입니다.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거든요. 제가 이 말씀이 좀 인상적이라고 하는 이유는 바로 앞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처음으로 삼가 바리새인과 너희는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삼가라, 조심해라 하셨는데 깨닫지 못하는 제자들을 보시면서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누룩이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지 않으시는 거예요. 이때까지는 그렇지 않았거든요. 예수님이 어떤 비유로 말씀하신 거를 제자들이 깨닫지 못해서 물어보면 설명을 해주셨단 말이에요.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면서 이건 무슨 뜻이었다라고 설명을 해주세요. 그런데 이번에는 그 설명이 없습니다. 그냥 똑같이 앞에 하셨던 이야기를 그냥 반복하세요. 누룩을 조심해. 이렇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조심해. 이러고 딱 끝나시는 거죠. 아마 예수님은 이 말을 통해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라고 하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기를 바라셨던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먹을 빵이 없어서 걱정하는데 그 문제는 나에게 맡기고 너희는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의 누룩을 조심해. 그 거짓 가르침을 쫓아가면 안 되고 진짜 내 입에서 나오는 그 생명의 말씀을 먹어야 돼. 그거에 귀를 기울이고 그걸 따르며 살아야 돼. 이걸 지금 가르쳐주고 싶으셨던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구체적으로 그렇게 설명을 안 하셨던 거죠. 그냥 비유로 여전히 누룩을 삼가라 하셨어요. 그럼 제자들은 어떠했을까? 이젠 깨달았을까? 12절을 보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깨달았다라고 합니다. 제자들이 조금씩 계속 성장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그 누룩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진 않으셨으나 이제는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점점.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그제서야 깨닫습니다. 예수님이 책망은 하셨지만 기쁘셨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자들이 성장해가는 게 이제 보였으니까요. 예수님 말씀하신 누룩, 아까 전에 우리가 만났던 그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 그걸 말씀하신 거구나. 우리가 그거 들으면 안 되는구나. 오직 생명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따라 살아야 되는구나. 이거를 깨달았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기대치보다는 조금 늦지만, 조금 더딘 것처럼 보이지만 제자들은 그렇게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요 다음 단락으로 넘어가기 전에 요 예수님 말씀하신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이 무엇인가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바리새파와 사두개파는 완전히 다른 정치적 신학적 입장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러면 분명히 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은 공통되는 건 아니었을 거예요. 각각이 서로 다른 교훈을 가르치는 사람들이었는데 그 각각의 다른 교훈들을 다 삼가라 하시는 겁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이 표를 다시 한번 보시면 아마 바리새인들의 교훈 중에서 삼가야 하는 거는 엄격한 율법주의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들은 율법을 통해 또 나아가 장로들의 전통이라고 하는 자신들이 만든 그 규정을 지킴으로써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고 가르쳤거든요. 그걸 잘 지켜야지만 의로워진다고 말씀했어요. 물론 그 가르침이 틀린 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이유가 그러했죠. 그런데 그들은 할 수 있다고 착각하고 있었던 거죠. 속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율법을 지켜서 의롭게 될 수 있어? 그럴 수 없는 겁니다. 우리는 그럴 수 있는 존재가 아닌 거예요. 타락한 인간은. 그 가르침에 속으면 안 되는 겁니다. 심지어 그들은 율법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 자기들이 만든 그 규칙을 지켜야 한다고 말했거든요. 자신들이 성경을 해석한 그거대로만 살아야 된다고 가르쳤거든요. 그 가르침에 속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들의 가르침을 삼가야 하는 것이죠. 반면에 사두개파에게 있어서 삼가야 되는 가르침은 영적인 것을 부인하는 그들의 생각, 그들의 가르침을 삼가야 했을 겁니다. 영생, 부활, 영, 천사 이들은 믿지 않았거든요. 오직 현실이 전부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만약에 사두개파의 그 거짓된 잘못된 가르침에 따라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이 없어지는 거죠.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이 없다면 뭐하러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까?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없다면 뭐하러 우리가 의로운 자로 살아야 하고 뭐하러 우리가 좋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어차피 이 세상에서의 삶이 끝이라면. 그러니까 사두개파의 가르침을 따라가면 아예 신앙의 근본이 흔들려 버리는 거죠. 그러니 바리새파의 교훈을 따라서도 안 되고 사두개파의 교훈을 따라서도 안 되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의 입의 말씀으로 우리가 사는 것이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겁니다. 바리새파와 사두개인들의 교훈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교훈을 따라가야지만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다다를 수 있는 것이거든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해야지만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될 수 있고 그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사람의 교훈에 그렇게 매이거나 따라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걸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고 싶으셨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성경 공부 이제 첫 번째 영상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고요. 우리 13절부터 이어지는 내용은 이제 두 번째 영상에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